네, 톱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보고 있는 천당 주식입니다. 여러분들, 이 톱텍 세력들이 탑승했습니다. 세력들이 조만간 시세 분출을 나타낼 건데 오늘 여러분들이 꼭 필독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톱텍 같은 경우 이제 이차 전지 관련주로 엮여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게 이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와 연관성이 좀 많이 높습니다. 이 각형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고 여기에 대한 이슈가 끊임없이 나왔기 때문에 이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를 함께 좀 체크해 주셔야 되는데요. 최근에 이차 전지가 강세를 나타내줬고 그리고 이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도, 죄송합니다. 발음이 좀 어렵네요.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주는 것처럼 그 뒤를 이제 톱텍이 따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비춰지고 있어요. 우선 오늘 저는 이 움직임이 굉장히 수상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매수 추천을 안내 도와드렸고, 그럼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하면 좋을까라고 고민이 되실 거예요. 제일 중요한 가격대는 우선 이 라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천이백 원과 오천이백오십 원 가격대, 이 라인 보이시죠? 우선 꼬리 잡으러 한번 갈 텐데 이 꼬리를 먹고 또 어떻게 수급 받쳐주는지 호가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좀 대처할 상황에 있어요. 그래서 단기 목표가는 오천이백오십 원이고 이 라인 소화하면서 추가적으로 수급이 강하게 붙게 된다면은 오천오백 원 아니면 오천칠백오십 원 부근까지 더 길게 끌고 나갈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움직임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제 이런 세력 종목들은 제가 미리 좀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변동성이 그만큼 크기 때문에 우리는 실시간으로 보면서 대처를 해야 되고, 여기서 오천이백오십 원까지만 가더라도 육 퍼센트가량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적은 거 아니죠. 육 퍼센트도 굉장히 귀합니다. 그래서 이런 단타 전략도 짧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내일 중요한 이슈가 있는데 미국 증시가 장이 끝나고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나옵니다. 테슬라의 이 전기차와 이 메가팩토리에 대한 이야기가 좀 부각될 예정에 있는데요. 아, 이게 과연 좀 어떻게 나올지 고민이 좀 돼요. 왜냐면 최근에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매출액이 좀 줄어들었고, 그리고 이 씨에이티엘도 매출액이 줄어들었지만 어제 지엠이라고 제너럴 모터스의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이제 자동차 회사이고 이 제너럴 모터스가 호실적을 기록하면서 강세를 나타내준 만큼 아, 정말 이거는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테슬라가 여기서 전기차가 꺾인다고 하더라도 이에스에스 관련해서 매출 자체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된다면은 톱텍은 배터리와 큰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모멘텀이 쉽게 죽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부각받을 수 있다. 이슈 던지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슈도 함께 체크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우리가 더 빠른 매도 타점을 함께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톱텍이라고 저에게 문자 남겨주셔서, 아니다, 톱텍 너무 기니까 톱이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구독자 인증 남겨주시면 톱텍의 매도가는 물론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함께 매집을 통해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어디까지나 강요 절대 아니고 유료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바라는 거 딱 한 가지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저에게 구독자 인증을 남겨주셔야 제가 문자 발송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저에게 연락 주셨던 분들은 이 플립토 오늘도 이렇게 수익 보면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플립토뿐만 아니라 흥아해운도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면서 오늘 단타 전략을 취했죠. 이렇게 제가 지속적으로 촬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흥아해운도 어제 돌파 매매를 함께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 흥아해운 함께 수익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틀 전에는 이 플립토 함께 촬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매수 추천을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다른 종목들은 저희가 기존 함께 매집했던 거 수익 보자, 그리고 그 다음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 종목 상승한다, 여기까지 끌고 나가자, 아니다, 이 종목 약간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눌림 타점 잡자, 이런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셔서 톱텍의 매도가도 함께 받아가시길 바라고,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거 우선, 우선 종가 마감이 너무 예술적입니다. 종가 마감, 이 박스권에서 상단위로 종가 마감이 돼줬고, 오늘 이렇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좀 가격을 눌렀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 고가 라인 보이시죠? 사천구백육십 원 보이는데 이 구간 돌파하지 않고 여기서 계속 매도벽을 자꾸 세우더라고요. 호가 흐름을 보니까. 그래서 의도적으로 눌렀다가 한번 시세가 나올 예정이었는데, 내일 캔들이 사천구백육십 원 구간 돌파와 함께 매수세가 붙는다고 하면은 단타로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이 요소 함께 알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주봉 차트를 보여드린다면 주봉 차트도 굉장히 좋은 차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세 한번 나오고 이 구간에서 수렴을 진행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격 자체 좁히면서 다시 한번 더 발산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지금이 딱 발사대라고 볼 수 있는 만큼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고, 만약에 오늘 아니면 이번 주 안으로 시세가 나와서 오천이백 원과 오천이백오십 원 상단위에서 마감이 돼준다면은 추가 발산을 통해 육천 원까지 또 끌고 갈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과연 이 종가 마감이 또 어디서 진행이 되는지 이 흐름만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어려울 구간 전혀 없고, 만약에 내일 캔들이 사천팔백 원 가격대, 사천팔백이십 원 가격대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은 다시 하단 라인에서 흐름을 읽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요소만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세력주 종목 함께 체크를 했었고, 아, 이 장 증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좀 지속적으로 추적을 하고 있는데요. 에너토크도 이거 가격대만 좀만 더 올라오게 된다면은 여러분들께 다시 브리핑을 도와드릴 예정에 있고, 이 에너토크뿐만 아니라 제가 또 수익 낼 종목 하나 갖고 왔는데 이 종목까지 브리핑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로 칠 아니면 톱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달을 드리자면, 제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세력들의 타점은 물론 그리고 신속한 정보를 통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최근에 나갔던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면 구월 십일 브리핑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당시 종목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였습니다. 매수가 만 삼천이백 원, 그리고 목표가 일 차와 이 차 나눠서 연락을 드렸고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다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추후 추가 브리핑 예정이 있다라는 건데, 이 종목이 나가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가 이 차 가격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매수 추천이 나가거나, 이렇게 한 번 브리핑이 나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브리핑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이 종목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무책임한 사람들도 몇 명 있어요. 그냥 종목만 던져놓고 뭐 이대로 상승합니다 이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이 나가고 우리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같은 경우 정말 탈없는 종목이었고 단 십육 일 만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판매 내역 구월 이십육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오십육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함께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와드리는 이유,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삼 개월 동안 천 명 가까이 늘어나면서 저 또한 더 큰 욕심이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타점을 받고 함께 수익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욕심이 나셨겠지만, 저는 제 채널 이천오백 명에서 향후 만 명, 오만 명, 십만 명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소통할 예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주식으로 좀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현재는 텔레그램 방도 함께 이용을 하고 있지만 아직 문자로 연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문자로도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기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장중에 제가 영상을 좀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려야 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 delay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지만 뭐 불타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매도 타점이라는 거 한번 놓치게 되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리게 되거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윗꼬리 때문에 오히려 수익 자체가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줬었죠. 이 반도체도 저희가 팔월 말과 구월 초에 함께 매집을 했던 종목인데요. 당시 날짜 구월 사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때 이 디아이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에이치비엠포 이 기대감이 하반기에 출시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증폭되는 것은 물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신공장 추진으로 인해서 장비주들이 랠리를 시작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단기 추세를 확실하게 돌렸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저와 눌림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내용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구월 사일 에스케이 하이닉스 정리. 현재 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포 관련해서 준비를 하고 있기에 이 에이치비엠포 같은 경우 수율 자체를 더욱 확대시키기 위해선 이 후공정 장비가 정말 필수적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뿐만 아니라 현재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청주 이 캠퍼스와 또 엘지 공장까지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 내년 사월과 구월까지 테스트 장비만 들어선다고 해도 삼백오십 대라는 대규모 장비가 매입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반도체는 이제 시작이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집을 하신다면 제가 이 천당 주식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최소 일주일 그리고 길게는 한 달 반까지 함께 종목을 끌고 가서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가격을 보시면 만 삼천 원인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저희는 여기 가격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그 다음 이만 원이라는 목표가까지 약 사십팔 퍼센트의 흐름을 끌고 나갔습니다. 제가 이때 그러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여기서 모멘텀이 끝나는 게 아니다. 공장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것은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폭발적인 수주와 그리고 디램 또한 삼성전자를 넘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굉장히 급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 비중 오십 퍼센트 한 번에 때려 넣어라.
그리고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가격대는 삼십팔만 오천 원, 그리고 이 삼십팔만 오천 원 애매하니까 사십육스 어떠냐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했었죠. 보시면 이렇게 연휴가 다가오기 전에 사십만 원 달성하고 윗꼬리가 소폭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타점도 정말 중요한데 정보 싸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아, 반도체가 호황시기구나. 호황시기라는 것은 사람들 대부분이 알고 있다는 겁니다. 보시면 반도체 주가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반도체 호황시기라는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가격 상승이 나와줬지, 우리가 지금 이슈에 맞춰서 여기서 매집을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죠. 미리 우리는 정보를 알고 함께 하단 구간에서 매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제가 단기 추세를 보고 추세 자체 어떻게 했죠? 추세 자체를 돌림과 동시에 중요 매물대 이 라인 보이시죠? 쌍봉 만들면서 가격 자체에 심리적으로 이탈을 시키려고 했던 자리, 여기 구간까지 회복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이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아, 내가 이번에 가족들에게 자랑할 게 생겨가지고 너무 기쁘다. 그래서 저한테 막 소고기 선물 보내주시고 하는데 저는 이런 선물 필요 없어요, 여러분. 물론 구독자 여러분들의 마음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제가 바라는 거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사랑이 필요해요, 저는. 그래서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 미리 알아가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